등산 시 건강하게 물 마시기. 산행 시 땀 호흡 등으로 인해 수분이 빠져나가므로 자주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활동량이나 더위로 인해 수분 손실이 많을 경우 20분에서 30분마다 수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물과 함께 염분이 든 식품도 자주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한꺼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여러 번 나뉘어 마십니다. 물은 반드시 갈증이 느껴지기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생수보다는 체내 흡수가 빠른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아요.